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마음심이 들어가면 마음하고 관련되는데 여러 가지 마음의 뜻으로 묶어봤지만 한자가 정말 많아서 기타로 마음은 들어갔지만 공통점은 없지만 마음심 한자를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나눠봤더니 기타로 세 개 정도 나옵니다. 오늘 마음심 들어간 한자들 첫 번째 기타, 공통점은 없지만 꼭 알아두어야 되는 한자 첫 번째 시간이고요. 상당히 오늘은 좀 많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최대한 설명을 쉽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으니 편하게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한자부터 보시면 뉘우칠 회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에 마음을 쓰고 뒤에 있는 한자가 매양매자이기 때문에 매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마음에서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후회할 때 쓰는 회자가 되겠습니다. 내가 하루도 후회 없이 살았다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방금 했던 이야기도 왜 그런 말을 했지? 라고 후회를 할 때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사람은 매번 후회를 하고 다시 그걸 하지 않으려고 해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살기 위해서 하루하루 산다고 그렇게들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서 매번 하는 후회할 때 쓰는 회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뉘우치고 다시는 그렇게 안 하겠다고 하는 게 회개가 되겠지요. 그럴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용서할 서자를 보시면 저번 시간에 위에 종로가 들어가면 성낼로가 됩니다 라고 할 때 잠깐 얘기했는데요. 같을려 더하기 마음심입니다. 너와 내가, 내가 상대방의 마음이 되어보면 그럴 수 있었겠다라고 용서가 된다 할 때 용서할 서자 할 때 쓰는 한자입니다. 유학, 성리학, 논어맹자를 배우시다 보면 이 용서할 서자를 인을 행하는 행위의 하나의 지침으로 지도를 하게 됩니다. 사람이 너와 내가 함께 사는 공생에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만이 진짜 어진 마음이라고 지도를 하는 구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같이 하게 되면 마음이 용서가 된다 할 때 용서할 때 쓰는 서자가 되겠습니다. 어, 이 같을여자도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저 같을려는 입구에 여자를 써서 삼종지도라는 데에서 유래됐다는 설이 많습니다. 저번에도 언젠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을 텐데 여자가 시집가기 전에는 아버지 말에 따라야 되고 시집을 가면 남편 말을 따르고 남편이 죽고 나면 자기 아들 장자의 말을 따라서 여자의 발언권은 남자와 일치시키더라 라고 해서 같을려라고 쓴다고 하네요. 참고하세요.
세 번째 아낄석을 보시면 마음심의 뒤에가 옛날 석자입니다. 내가 옛날부터 아꼈던 물건, 내가 아꼈던 책, 아껴왔던 어떤 장식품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그래서 마음속에서 내가 옛날부터 꼭 가지고 있던 것 있습니다. 그래서 아낄 석자입니다. 제가 가끔씩 우리 아이들 방 치우다가 그 아이들 물건을 실수로 그렇게 아끼는지 모르고 한두 번 치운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는 치울 때 꼭 물어보고 아이들한테 동의를 얻고 청소를 하고 물건을 치우고 직접 치우게 하고 있는데요. 자, 사람이 자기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아낄 석자는 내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꼈던 사람과 헤어지는 걸 우리가 석별이라고 표현을 하고, 슬프고 안타까우면 애석하다라고 할 때도 이 한자를 쓰죠. 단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 매점매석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매점매석. 내가 다 사들여서 아낌없이 다 팔아버리는 걸 매점매석할 때도 이 아낄석을 씁니다. 참고 한번 하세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삼갈신을 보시면 앞에 있는 마음이고 뒤에 있는 건 참 진, 진짜 진짜입니다. 마음으로 진짜로 진짜로 조심해야 된다 할 때 쓰는 한자인데요. 발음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참진자의 진발음이 신이 됐기 때문에 내가 마음적으로 진심을 다해서 조심한다는 뜻이어서 단어를 보시면 신중하다 할 때 제일 많이 쓰게 됩니다. 우리가 신중해야 될 땐 정말 신중해야 되죠. 집을 계약하는 큰 거래에 삼억, 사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도장을 함부로 찍을 수는 없지요. 누군가를 보증을 쓸 때 나 혼자 결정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중요한 무엇인가를 할 때 더 생각을 진심을 다해서 해보는 걸 우리가 신중이라고 좀 표현하면 어떨까 싶으네요. 그래서 마음에 진심을 다해 하는 조심성을 삼갈신이라고 합니다. 또는 마음과 몸가짐을 좀 가, 정중하게 생각하라는 걸 우리가 근신하다라고 할 때도 이 한자를 쓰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깨달을 오자 볼까요? 마음심에다가 뒤에 나오를 썼습니다. 누가 직접 깨닫고 있습니까? 그렇죠. 내가 깨닫는 거죠. 깨달음은 옆에 사람들은 도움을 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한자 쉽게 외우는 방법 이런 것들 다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직접 반복하고 연습을 하셔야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직접 내가 깨닫는다 할 때 오자가 되는데요. 깨달으려고 열심히 마음 먹는 걸 우리가 각오라고 하지요. 그럴 때 쓰는 오자가 되고, 깨달음 이야기는 불교에서 상당히 많이 얘기하는데 지눌국사가 돈오점수라는 말을 합니다. 돈오점수, 점점 점점 내가 고개를 숙이고 참선을 하다 보면 깨달음이 오고 그러면서 내 몸에 수양을 하게 된 경지에 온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표현할 때 쓰는 한자입니다. 각오라든지 그렇게 쓰는, 또는 뭐, 예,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뉘우칠 회 용서해서 아낄 석 삼갈신 깨달으로 연결지어서 마음심 들어간 한자 위로할 위를 보시는데 위에 있는 한자가 벼슬 위자입니다. 계급이 높고 윗사람이 되면 아랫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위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지녀야 된다고 합니다. 위, 벼슬 위, 높은 분이 위로해 주더라 해서 위로할 이자인데요. 우리가 이혼할 때 받는 돈을 위자료라고 할 때 쓰는 한자라든지 위로해 주다라고 한다든지 일제강점기 때 일본 군인들을 위로해 주는 부인들을 우리가 위안부라고 표현을 한다든지 또는 위문공연이라고 한다든지 위로해주는 행위에 많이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은 분이 아랫사람들을 감싸 안아주는 좋은 뜻으로 해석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곱 번째, 상당히 좀 복잡한데 편안할 영자라고 해서 여러분 인사할 때 안녕이라고 할 때 쓰는 영자입니다. 편안하니? 라고 물어보는데 우리는 편안한 상태를 한자로 만들고 싶어서 보십시오. 집에 있어서 마음이 편안하고 그 다음 아래가 그릇 명자입니다. 먹는 밥입니다. 밥을 먹었더니 장정정, 장정처럼 힘이 납니다. 그래서 집에 있으면서 먹고 쉬어 몸 상태가 좋아진 상태를 편안한 양을 쓰는데요. 진짜 안녕할 때 쓴다든지 또는 뭐 사회에 안녕을 기하다 할 때 그 안녕입니다. 좀 높임말로 강령하십시오라고 할 때 건강하라고 할 때도 이 한자 영자를 쓰지요. 편안할 강자에 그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욕심욕은 위에 있는 한자가 하고자 할 욕자입니다. 하고 싶은 마음. 하고 싶은 마음을 명사화해서 마음심을 붙여서 욕심이라는 걸로 딱 만든 한자인데요. 여러분 사람 욕심 끝도 없지요. 그런데 대표적인 욕심을 다섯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일단 우리는 먹어야 됩니다. 식욕입니다. 그리고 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수면욕입니다. 그 다음에 종족 번식을 위해서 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성욕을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요. 이것을 다 하고 나면 우리는 재물욕, 뭔가를 다 소유하고 싶어 합니다. 재물을 가지면 명예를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명예욕까지 해서 우리의 기본 욕구 다섯 가지입니다. 정말 꼭 필요한 욕구여서 사람들이 이 욕구 다섯 가지를 채우려고 인생에 많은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고 희노애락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욕심욕, 사람이 하고 싶어 하는 욕자입니다.
종교얘기가 또 나오는데 불가에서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내가 쥐고 있는 욕심을 놓게 되면 평안이 온다는 거죠. 어느 종교나 어느 사회나 어느 선견지명이 있는 사람들을 다 표현하는 건 욕심이 과하면 다 벌을 받게 됩니다. 너무 쥐려고 하고 가지려고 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수양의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은데 때로는 욕심을 너무 많이 내서 이런 경우가 있지요. 반대로 욕심을 너무 안 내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적당한 욕심은 나를 자극하는 자극제가 되기도 하지 않을까 싶으네요. 자, 아홉 번째 매달연자를 보시는데요. 우리가 매달다라는 말을 어디다 걸어놓다인데 먼저 단어부터 이건 얘기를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유명한 사람들을 잡아주면 첩보 뭐 정보를 주면 돈을 주겠다 하는 걸 현상금이라고 합니다. 그때 쓰는 현자인데요. 거기에서 유래를 좀 보시면 위에 있는 한자가 고을 현자인데 옛날에는 나쁜 범죄인을 잡아서 내가 이렇게 잡았고 이런 사람들 이렇게 처치하겠다고 해서 아주 잔인하게 그 목을 잘라서 마을 어귀에다가 마을 입구에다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놨다고 합니다. 보여주기 위한 것이겠지요. 그래서 머리 혈, 머리 숫자를 거꾸로 실로 해서 매달았다 해서 위에 것만 원래 매달현이었고 어디다 매달았다고 했죠? 고을에다 매달았다고 했죠. 그래서 위에 것만 쓰면 고을현이라고 해서 옛날에 군현제도 할 때 지방도시 현자로 썼는데요. 여기다가 마음심을 써서 그런 광경을 보게 되면 마음의 트라우마처럼 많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마음에 남아있다, 마음에 매달려 있다, 늘 마음에 있다라고 해서 매달현이라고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현상금 할 때 쓴다든지 또는 여러분 현수막이라고 해서 어떤 긴 천을 우리가 매달아 놓는 거 그럴 때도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한자가 유래가 그렇게 뭐 어렵진 않은데요. 많이 쓰는 한자니까 눈여겨보십시오. 열 번째 모양 텐자 보시면 마음심이고 뒤에가 능력 능자입니다. 위에가 능력. 자, 내 마음의 상태를 능력껏 재주껏 표현해야 됩니다. 그것을 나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는 거. 저번 시간에도 마음 상태 표현하는 걸 뜻으로 배우셨지만 여기는 어떤 모양 상태를 해서 나의 태도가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태도, 싫어하는 태도, 모욕적인 태도, 멸시하는 태도 이렇게 되겠지요. 그래서 마음을 표현하는 태자가 되겠습니다. 태도 할 때 쓰는 한자지요. 마지막 열한 번째 징계할 징자인데요. 위에 있는 한자가 부를 징자입니다. 아래는 마음심을 써서 불렀습니다. 누가 불렀냐? 여기 한자 힌트 있습니다. 임금이 불렀습니다. 임금이 불러서 어떤 징역을 표현하는 일을 시키려고 했는데 오지 않았고 순응하지 않았다고 해봅시다. 그럼 벌을 받겠지요. 그 벌을 받는다는 것을 징계한다고 합니다.
이 징계라는 한자에서 징역 이런 말 할 때 쓰고요. 징벌할 때 쓰고요. 징계하다 쓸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뭐 요즘도 잘못하면 징계받지 않습니까? 그럴 때 쓰는 한자입니다. 오늘은 마음심과 관련된 한자들이 공통점은 없지만 마음의 상태들을 표현하는 한자들을 배우셨습니다. 기타로 묶었고요. 이렇게 마음심 한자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마음심 들어가면 마음하고 관련된 한자라는 것 익히 예상하고 한자 배우시면 쉽습니다. 유익하셨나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랑 같이 이런 한자 공부 재밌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